키움히어로즈 설종진 감독이 키움의 제7대 감독으로 선임이 되었어요. 근데 왜 이분이 됐을까요? 제가 볼 때는 타 감독 인터뷰했다는 한 세네 명 인터뷰했다 이런 소리 나왔었죠. 근데 왜 감독 대행이 그대로 이어갔을까요? 지금 생각해 보세요, 여러분. 키움이 내년에 성적을 어떻게 낼 거라고 보세요? 예, 리빌딩이에요, 계속. 예, 계속 리빌딩일 거예요. 그걸 한 2년 정도 더 키움 내부적으로라도 본다고 보시면 돼요. 지금 보세요. 타격도 그렇게 좋네요. 만약에 송성문 나간다면 더 큰 일이잖아요. <laughs> 예. 타격도 마찬가지고 지금 투수 선발이나 불펜 답 나오세요? 선발은 진짜 답도 안 나는 1군에 써서는 안 되는 선수들을 지금 그냥 없으니까 기회 주고 쓰는 거잖아요. 불펜도 마찬가지고, 예. 리그 수준 떨어뜨리는 건데 어쩔 수 없으니까. 예. 근데 이런 팀에 지금 돈을 많이 주고 데려올 필요가 있을까요? 다른 감독을? 전혀 없죠. 예. 이거 금액적인 것도 걸리는 거고 당연히. 예. 지금 팀의 사정도 봤을 때 전혀 성적을 낼 그런 감독이 필요하지가 않아요, 키움은. 진짜 객관적으로 실질적으로 봤을 때 그렇다는 거예요. 지금 키움을 성적을 낼 수 있는 팀이다. 누가 내년에 키움을 5강 후보라고 볼까요? 예? 5위, 딱 5위 할 수 있다고 볼까요? 예? 5위 이상은 아니고 그냥 딱 5위까지만 보더라도 그런 사람 한 명도 없을 겁니다. 키움 팬들 아니면 없을 거예요, 진짜. 예. 그렇기 때문에 이건 당연한 것이라고 보고, 키움은 내년에 진짜 두각을 나타내는 선발 투수들이나 그런 신인들이 막 나오지 않는 한 몇 년은 계속, 예, 리빌딩 그런 차원으로 계속 갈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 팀이 언제 제대로 된 모습을 갖추고 제대로 올라올 수 있을까? 적어도 한 5년은 봐야 되지 않을까? 저는 그렇게 보기 때문에 한 짧으면 3년? 예, 보통 5년은 봐야 될 거예요. 그 이상 봐야 할지도 모르는데, 키움 팬들은 진짜 답답할 테고, 송성문까지 나가면 진짜, 더 답 없어지는 거고, 예, 메이저 간다면. 진짜 키움 히어로즈 이 팀을 뭐라고 말해야 될지 진짜 솔직히 답이 안 나온다. 이 말밖에 안 나와요.